안녕하십니까. 한문지암서당 엄진철입니다. 한자 능력 검정시험 1급 배정한자 읽기 및 활용단어 읽기는 우리 학생들 스스로 큰 소리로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1급 1일 학습으로 소용돌이 와에서 맞을 요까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용돌이 와자는 요 삼수변에 와라는 음은 이 삐뚤어질 와자가 음을 내고 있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무늬 문을 써가지고 와문, 그러면 소용돌이의 어떤 모양 무늬를 우리가 와문이라 하죠. 부수는 요 물수부수, 쓰는 필수는 요 삼수변에 이 삐뚤어질 와자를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아름다울 완 또는 순할 완 그러죠. 요 아름다울 완자는 계집여변에 완이라는 음은 완연할 완이 음을 내고 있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아름다울 미를 써가지고 완미 유의어가 되겠네요. 부수는 계집여부수, 쓰는 필수는 요 계집여변에 완연할 완자를 쓰면 됩니다. 다음 성완, 성완자는 요 언덕구 좌부변에 으뜸 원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다함을 써가지고 완함, 부수는 요 언덕구 부수죠. 쓰는 필수는 요 언덕구가 변형된 좌부변에 으뜸 원자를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완연할 완, 완연할 완자는 요 진면에 누워 뒹굴 원자가 조합이 되어 있는 글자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그럴 연을 써가지고 완연, 그러면은 우리가 마치 또는 뭐 흡사 뭐 이런 뜻이죠. 부수는 지면 부수, 쓰는 필수는 요 지면에 누워 뒹굴 원자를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완고할 완, 완고할 완자는 요 으뜸원의 머리 혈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구둘 고를 써가지고 완고, 그러면 우리가 조금 융통성이 없고 고집이 세고 미련한 걸 우리가 완고하다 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공부를 하지 않으면 사람이 완고해져요. 고집만 세지죠. 부수는 요 머리혈 부수. 쓰는 필수는 요 으뜸 원에 머리 혈자를 쓰면 되죠. 그 다음 즐길완. 즐길완자는 요 구수록 변에 으뜸 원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가출 구를 써가지고 완구, 우리가 완구점 뭐 이럴 때 사용하죠. 구수는 요 구수록 구수. 쓰는 필수는 요 구수록 변에 으뜸 원자를 쓰면 되죠. 그 다음 팔뚝완. 팔뚝완자는 고기육이 변형된 육달월에 완이라는 음은 완연할 완이 음을 내고 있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글장을 써가지고 완장, 우리가 팔뚝에 차는 걸 우리가 완장이라 하죠. 부수는 요 고기육 부수. 쓰는 필수는 고기육이 변형된 육달월에 완연할 완자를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구불왕. 구불왕자는 나무목변의 왕이라는 음은 임금왕의 음을 내고 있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길 도를 써가지고 왕도, 그러면 우리가 정도에 어긋나고 다른 사람이 아첨하고 이런 걸 우리가 왕도라고 해요. 부수는 나무 부수. 쓰는 필수는 나무 목변에 임금 왕자를 쓰면 됩니다. 그 다음 난쟁이 외 또는 뭐 키작을 외 그러죠. 요 화살시변에 맡길 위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작을 소를 써가지고 외소. 부수는 요 화살시 부수죠. 쓰는 필수는 요 화살시변에 맡길 위자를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외람할 외. 외람할 외자는 개견이 변형된 계사순록변에 외라는 음은 두려울 외가 음을 내고 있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넘칠 남을 써가지고 외람, 그러면 분수에 넘치는 걸 외람이라 하죠. 부수는 개견부수. 쓰는 필수는 요 개견이 변형된 계사순록변에 두려울 외자를 쓰면 됩니다. 그 다음에 높고 클 외. 높고 클 외자는 요 매산의 성 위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높고 클 외자를 하나 더 써가지고 외외, 그러면 높고 또 크면 웅장한 걸 우리가 외외라 합니다. 부수는 요 매산 부수. 쓰는 필수는 요 매산에 성 위자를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오목할 요. 오목할 요의 활용 단어를 보면 볼록할 철을 써가지고 요철, 그러면 오목한 거하고 볼록한 걸 우리가 요철이라 하죠. 요 오목할 요는 부수 조심해야 됩니다. 입 벌릴까 부수에서 찾아야죠. 쓰는 필수는 세로 걷기, 좌우 꺾기, 그 다음에 세로 걷기, 오른 꺾기, 그 다음 가로 걷기를 쓰면 되겠죠. 근데 우리 학생들은 요 요철을 보면요, 자기네들이 하는 어떤 게임에서 이걸 욕이라고 그렇게 하나 봐요. 욕. 그래서 요자를 쓰면요, 8급, 7급을 해도 이자는 알아요. 우리 학생들이. 처음 들어와도 이자는 아는데 잘못 누가 이걸 욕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자만 쓰면 막 깔깔깔 웃고 그래요. 제가 그래서 인터넷 보니까 그 어떤 욕으로 누가 처음 하는 사람이 그러니까 어떠한 글자든지 어떤 문자를 잘못 이렇게 오도하면은 전혀 다른 방향. 이거 오목하다, 볼록하다 이런 뜻으로 해야 되는데 전혀 다른 뜻으로 쓰고 있는 우리 학생들, 오늘부터는 올바르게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기와 가마요. 요 기와 가마요자는 구멍혈의 새끼 양 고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업을 써가지고 요업, 그러면 우리가 질그릇이라든가 뭐 사기의 그릇 이런 걸 만드는 업으로 종사하는 사람을 우리가 요업이라 합니다. 부수는 구멍혈 부수. 쓰는 필수는 요 구멍혈에 새끼 양 고자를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고요할 요. 고요할 요자는 구멍혈에 어릴 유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고요할 조를 써가지고 요조, 뒤에 말글수 계집녀 쓰면 요조숙녀 이럴 때 사용하죠. 품위가 있고 얌전한 여자를 우리가 요조숙녀라 하죠. 부수는 구멍혈 부수. 쓰는 필수는 요 구멍혈에 어릴 유자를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우길요 또는 뭐 꺾을요 그러죠. 요 우길요자는 손수 제방변에 어릴 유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잡을 집을 써가지고 우리가 집요. 부수는 요 손수 부수죠. 쓰는 필수는 요 손수 제방변에 어릴 유자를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맞을 요. 맞을 요자는 노래할 교에 쉬엄쉬엄 갈 착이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칠격을 써가지고 요격, 우리가 요격 미사일 뭐 이럴 때 사용하죠. 부수는 요 쉬엄쉬엄 갈착 부수. 쓰는 필수는 요 노래할 교에, 혹시 노래할 교를 모르면 흰베개 노을방, 그것도 모르는 학생들은 흰베개 모방에 칠복 등그럴문에 쉬엄쉬엄 갈착을 쓰면 되죠. 집에서 인터넷으로 이 강의를 듣고 있는 우리 학생들도 정자로 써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